저는 일본에서 운전하기 전 다른 유튜버님의 말대로 좌작, 우큰을 실행하였습니다. 국제운전 아니 일본에서 처음 하는 운전이고요. 카우보이도 이번에 처음으로 일본에서 운전을 했는데요. 먼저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았습니다. 그리고 여행지, 날짜 등을 정했으면 차를 렌트해야 하는데요. 저는 해외여행을 할 때 주로 트립닷컴으로 하는데 모바일, PC에서 할 수 있으며 PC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셔서 렌터카 클릭, 인수 장소 정하고 인수 일시와 반납 일시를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형, 중형 및 대형, SUV 등 차량을 가격을 비교하면서 선택하세요. 오키나와 나하공항 도착. 저는 첫날부터 렌트하지 않아서 바로 호텔. 그 다음 날 렌터카 직원과 카톡으로 대화 약속 장소 역에서 내려서 기다렸고 직원이 와서 저를 확인. 그리고 차를 인수하는 곳으로 이동. 차량의 설명을 듣고 사고 난 부위가 없는지 확인 그리고 인증샷 촬영. 그리고 최종적으로 면허증 검사 및 사인 끝. 그리고 운전을 시작했는데 일본은 핸들이 오른쪽에 있어 차선도 한국과 반대 차선으로 갔는데 처음에는 초보 운전처럼 상당히 긴장. 그리고 처음 부분에서 말한 것처럼 좌작, 우큰, 좌회전은 작게 돌고 우회전은 크게 돌고 이거를 입 밖으로 내뱉으면서 좌회전 우회전할 때 초집중. 한두 시간이 지나니 적응이 되어 긴장했던 것은 여유롭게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운전 끝날 때까 적응이 안 된 것이 있는데 바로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좌회전. 아, 이게 아니잖아. 좌회전. 아, 좌회전. 와. 아, 이쪽이 아니지. 마다 헷갈려. 아직도 헷갈려. 너무 우회전입니다, 바로. 야, 이제 도심에서 운전하는, 아니, 이게 아니지. 실감 납니다. 계속 아직도 헷갈려요.